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어디로 갈까? 저 위로 갈까? 군이? 갑니다.
엥?
<laughs> 가자.
야, 니 나와. 히히.
됐어. 오. 얘도 뭐.
어디요?
와.
아, 땅바닥에 놔도 되고 얘 여기 땅 봐.
저희는 약간 위치가 애매해서.
다음에 준비 시작.
야.
아니, 아 뭐야?
야, 니 밥 먹기 싫냐? 니 굶어라, 그냥.
잠깐만.
어? 스탑!
석정 한우마을
오. 근데 가격은 안 궁금하다.
백 그램에 삼만 팔천 원 맛있겠다.
아, 패스 패스 패스.
어, 어.
어, 들어갔다, 들어갔다. <laughs> 야, 삼계탕.
뭔데? 아, 삼계탕 빼고.
아니.
챗지피티.
챗지피티 여행. 그럼 시작할 때부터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는 거야. 국내 여행 가려고 하는데
아이, 그럼, 그러면 우리가 기계의 노예가 되는 거잖아.
그래.
지금 기계 노예인데요?
안녕하세요.
안 보여.
딱 하나.
왜 딱 하나?
소말뚝 스테이크 전문.
뜨기야, 뜨.
소?
스테이크.
소 별론데.
스테이크. 아니, 우리 예산도.
아니, 그걸.
뭉치기, 어, 뭉치기 싫대. 별로래.
야, 까불지 마.
아니.
<laughs> 모든 음식 취향을 피하고 계시다니 쉽지 않은 조건이네요.
분식?
다른 말도
어.
아, M, M, M이 아니라 M, N, M이야?
아, 뭐해?
똑같이 M.
M, M, M.
먹으면 먹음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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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들었어.
오. 대박.
아니, 쉽, 쉽네.
어.
이거.
나는 N, M, M.
다 하나씩 만드는 거야? M.
N, M, M.
네가 먹으면
땡. 맞춰봐.
나도 먹으면 먹음.
땡.
납작만두면 납작만두.
<laughs> 어, 납작. 만두. 니 먹으면 먹음.
땡.
이거 안 먹으면 먹음.
땡.
너네 먹는 거 먹음.
알려줘.
아니, 아니 힌트, 힌트, 힌트. 하나만 힌트 더 줘봐.
나는
음, 음. 나는 무조건 먹음.
오!
<laughs>
아니.
네. 가봅시다. 뭐 먹을래?
우와.
일단 기본 소금빵 두 개?
아니 갈릭이네.
아니, 한 번만 해주면 안 돼?
야, 쇼미 십이 안 돼.
구매 완료.
그 갑자기 이월드를 오게 됐어요. 나도 그냥 이게 지금 꿈 같긴 한데 <laughs> 내가 오늘 놀이동, 놀이공원을 올지는 몰랐는데 이렇게 와게 오게 됐네요.
나도. 들어갈 곳인데.
안녕하세요. 여긴 어디? 이월드.
여기는 대구 이월드.
나왔다, 윤정아.
오!
들었어?
소리. 캐스터네츠냐고.
여기는 카멜배.
어, 사람이다.
근데 왜 또
양심에 맡기겠습니다.
나 게임할 수 있겠다.
어? 아, 저기 현, 현금 안 되던데. 나중에 저희는 후름라이드 타러 갈 거예요.
좋아요.
물?
물놀이.
그다음에 여기는 음, 윤정 하는 거 봐서 들어갈 거예요. 난 꼭 안 가도 돼.
나도.
응.
어떡해. 나 무서워.
어떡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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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고요. 앞에 있는 안전바 왼쪽으로 가는데 시원하니까 주변 주세요.
어떡해. 어떡해.
시원해.
야, 무섭다. 야, 하늘 완전 이뻐.
진짜 시원하다.
아, 잠시만, 내려가자.
멀미했어. 아.
이?
어. 버섯을 시킨 게임?
가자. 응.
그 놀이기구 기계 손으로 다 만져놓고.
나왔다.
아, 왜 저래? 무서워서 초딩들이랑 입장하는. <laughs> 스물넷, 스물다섯. 아유, 들어갔다 결국엔. 아, 아직 안 돼. 직원 힘드시겠다. <laughs>
여러분, 이게, 이게 뭐냐면요.
아, 멀미해. 어. 야, 오, 오, 잠시만. 야!
저희 난간 넘지 말고 난간 넘지 말고 선생님 난간 넘지 말고 돌아서 올게요.
또 타? 뭐야?
야, 너네 앞에 탔으면 괜찮아.
계란? 이렇게 끝이?
아,
우와!
Nope. Nope.
어?
오!
아.
끝이야?
찍어야 되네. 야, 뭐야.
오! 오!
아까랑 비싸다.
팔칠이칠이었는데 조금 올랐다. 올랐어? 어.
오늘 윤정환이 동물원을 갈 만한 행동을 하였는가?
딱히 하지도 않고 딱히 안 하지도 않았어. 그니까.
근데 귀신의 집에서 앞장서긴 했어.
아, 그래 그래. 그거 가산점.
<laughs> 마이너스는?
마이너스 될 만한 거?
응.
안에서 여기서 없었잖아.
둘이 앞이 보여?
보이긴 잘 보여.
진짜 딱 눈알 부분에만 동그랗게 밝아.
진짜 괴짜 같은.
물리거나 깃발에 차일 수 있습니다. 어린이는 보호자와 같이 이동해주세요.
우와, 우와, 이빨.
어, 미안. 야, 나도 주고 싶은데.
마실을 드실 때는 물리거나 깃발에 차일 수 있습니다.
응.
어린이는 보호자와 같이 이동해주세요. 어린이는 보호자와 같이 이동해주세요.
점프하는 거 아니야?
응?
얜 점프하는 거 아니야?
쟤? 그러게, 다라이에 들어있네.
나도 내 폰도, 나 폰 어딨어?
야, 아니, 이거는 그냥 그거잖아.
니 폰 니 가방 안에.
그니까.
그냥, 그냥
바보.
야, 저거 진짜 많이.
다.
쟤네는 추위에 강하대.
딱지야. 오, 좋겠다.
러시아에서 살았어서.
나 추위에 진짜 약한데. 여름에도 추운데.
어.
야, 니랑 통하나 봐, 강지.
와, 이 거미줄 자기가 다 쳐놓은 걸 거 아니야? 응. 얘가 위협을 받으면 파란색 혓바닥을 낼름거린대.
Blue-tongue skink. 스트레스 받아.
영상 찍으니까 다들 무서워.
무서워해.
먼저 보고 싶다.
먹이 달라고 온 거구나.
어머, 어떡해.
미안, 줄 수 있는 게 없어.
어.
사이드 울리는데?
깜짝이야. 야, 신기해. 왜 이래?
얘는 오복이래.
뭐야? 어머, 얘 왜 이래?
해, 해릿.
어, 어머, 어머, 어머.
깊은 잠을 자야 하니 깨우지는 말아줘. 왜 이렇게 커?
어머, 뭐야?
야, 야, 우와.
야, 어머, 어머, 어머.
야, 애가 뛰는데 우다다다 소리가 나. 야, 근데 얘는 뛰면 이 넘어오겠는데?
아, 또 있네.
다이빙 준비 중.
그게 그놈하네, 얘는.
아, 잠깐, 잠깐, 기다려.
다 먹어. 다 먹고, 다 먹고. 이에 꼈나? 모카! 모카야! 모카! 대구 사투리로 해야 되냐? 대구 사투리. 모카! 어?
뭐야? 이제 마지막 장을 넘겨야겠어. 여긴 어디예요?
달다구니.
코는 왜 이렇게 빨개요?
네? 너무 추워서요.
어, 추워요?
추우니까.
아. 엥? 진짜 전혀 예상도.
함께 걸어가네.
아, 어지러워.
빠밤 빠밤. 아, 진짜 겁있다.
그런다.
어, 왜 이렇게 귀엽지? 어머머, 다리 다리 봐봐.
거의 이렇게 해가지고, 그러니까 몸이 반이 여기가 잠겨 있는 채로.
응?
어, 완전 레트로로 찍힌다.
그러긴 하네.
왜 이래?
학시 아저씨.
아,
언니도 해봐.
안 해.
배운 건가?